네, 오늘은 타스만 타이어 교체, 타이어 교체를 하러 왔습니다. 예, 전에는 이백육십오, 육십오, 십칠 했었는데 이 타이어는 이백육십오, 칠십 알 십칠 한국 타이어 바뀌어갖고 거의 타이어만 바꾸는데 한 삼, 사 인치는 up이 된 것 같아요. 차체가 바꿨는데 이 타이어로 휠은 그냥 쓰고 타이어만 교체, 타이어만 교체하는데 한 삼 인치 up이 되는 것 같아요. 삼, 사 인치. 많이 올라갔죠? 타이어 교체만 하러 왔습니다. 타스만 기존, 기존 타이어입니다. 기존 타이어 순정, 순정 타이어 이백육십오, 육십오 알 십칠, 이백육십오, 육십오 알 십칠. 근데, 어, 이칠오, 아니 이백육십오, 칠십 알 십칠을 하는데, 어, 엄청 좀 올라왔습니다. 차체가, 차체가 많이 up이 됐어요. 네, 인치업을 안 하고 이렇게 타이어 교체를 마무리를 해 갑니다.